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둥지팔사가 오늘도 왔어요? 예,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우리 형님들이 이미 캐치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혹시나 모르고 계시고 있는 모르고 계신 형님들을 위해서 저 둥지가 에오스레드의 꿀팁 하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거냐? 이번에 이제 새로 업데이트가 대규모 일 주년 기념으로 업데이트가 많이 있었죠. 그 중에서도 어 굉장히 충격적이고 어 쇼크적인 <laughs> 네, 요거 영혼석 각인이라는 시스템이 생겼어요. 이 영혼석 각인 시스템이 뭐냐? 영혼석 전설 이십오 등급 전설 영혼석 종류 다섯 개를 다 집어넣고, 첫째 줄은 그 영혼석에 붙어있는 다섯 개의 옵션들, 아메시스트, 루비, 오팔, 사파이어, 에메랄드, 총 그러면 이십오 개죠. 총 스물다섯 개의 옵션 중에서 첫 번째 줄에 예, 이렇게 각인이 되는 거, 그리고 요거는 어, 나머지 저기 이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는 예, 그런 각인 시스템이 이렇게 생겼는데, 이제 이십오 강짜리 이 각인 시스템이 생기고 나서부터 바로바로 바로론, 아니, <clears throat> 바로바로 이 영혼석들이 값이 뛰기 시작을 했죠. 그래서 이 핵과금러 아니신 중소과금러 형님들에게 좀 약간 조금이라도 절약할 수 있는, 다이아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. 이제 신맵에서 추가된 맵이 뭐냐? 침묵의 동굴 이 층과 요 검의 성지 이 층이 동시에 추가가 됐는데요. 제가 이제 검의 성지 이 층, 침묵의 동굴 이 층을 사만 이천 투력으로 가봤을 때 두 군데 다 사냥이 불가해요. 많은 분들이 아마 저랑 같은 상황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침묵의 동굴 일 층에서 한번 사냥을 해봤죠. 침묵의 동굴 일 층에서 한번 이 일주일 동안 다섯 시간이니까 여기서 한번 네 시간 반 정도를 사냥을 했는데, 과연 여기서 어떤 것들을 얻을 수 있었냐. 여기 이제 인벤을 열어보면 깜짝 놀라실 텐데요. 바로 이것들을 얻었습니다. 여기 보면 지금 방금 이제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어요. 요 던전에 들어온 지 오 분도 채 되지 않았는데, 이 지금 녹템들, 녹템이 지금 몇 개야? 녹템이 거의 뭐 한 열 개. 그리고 이 영혼석들, 영혼석들이 굉장히 많이 드랍이 됩니다. 여기 침묵의 동굴은 제가 보니까 한 삼만 팔천 후반에서 사만 한 삼만, 삼만 구천 정도에서 사냥이 가능한 걸로 보여지거든요.
이미둥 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 일주일 다섯 시간을 꼭 이 침묵의 동굴 사냥을 하셔가지고 이 영혼석을 먹습니다. 여기는 정말 지금 개꿀 사냥터다. 이 일주일에 다섯 시간으로 정해진 이 침묵의 동굴 사냥을 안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본인이 투력이 딸린다고 하더라도 무조건적으로 해야 되는 곳이 돼버렸다. 여기까지만 알려드리면 또 약간 재미가 없으니까 지금 또 새로 추가된 던전이죠. 특수 던전 도전의 탑. 많은 분들이 도전의 탑을 오십 층에서 실패를 하세요. 그래서 둥지가 오늘 우리 형님들께 알려드릴, 예, 오십 층을 깰 수 있는 방법. 한층 깨고 나가고 완피 채우고 한층 깨고 나가고 맞습니까? 그렇죠. 근데 그렇게 해도 오십 층은 못 깨요. 제 투력으로는. 많은 분들이 이미 캐치하고 계실 수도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 둥지가, 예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핵과금러 형님들은 그냥 깨는 거고, 예, 무, 소, 중과금러 형님, 무, 아, 여기 오십 층은, 어, 중과금러 형님들 이상 뮨을 받으면 확실히 깨는데 뮨을 안 받을게요. 어, 근데 일단 본인들 창고에 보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요거 요거를 챙겨줍니다. 최고급 물약, 최고급 물약을 회복을 백 퍼센트로 해두고 리바이브, 리바이브라는 스킬을 이용해서 깨는 거예요. 시작되면 계속해서 이제 빨아줘야 돼. 뭐를? 사탕을. 물약과 사탕을. 이렇게 해서 물약과 사탕을 아끼지 않고 쭉쭉 빨아줘요. 그러면 첫 번째 잡는데, 어, 풀피가 됐고, 두 번째 잡는데도 또 풀피가 돼야죠. 만약에, 만약에 풀피가 안 됐다. 풀피가 안 됐다 하시면 처음에 코니가 나왔을 때 코니를 싸우지 말고, 코니랑 싸우지 말고 좀 돌아줘요. 피를 채워. 텔도 되냐 여기? 오, 텔이 되네. 텔이 되네, 텔이. 오, 텔을 쓰다가 이제 코니랑 맞짱을 뜨는 겁니다. 흉포한 코니랑. 리바이브 한번 써주고 다시 최고급 물약과 사탕을 먹으면 이렇게 오십 층의 코니가 사만 이천 투력으로 공략이 가능합니다.